김정재의 조국은 대한민국인데?
아, 이런 거 가지고 웃어주면 안 되는데 <laughs> 웃어버렸다.
그렇지. 그 김정재 자유한국당 의원의 그 문자가 사진에 찍혀서 언론에 찍혀가지고 포착이 됐는데, 아, 그거 보는 순간 이게 꼭지가 도는 거 있잖아요. 안경환 건 계속료 집요하게 집요하게. 오늘은 그냥 조국 조지면서 떠드는 날입니다. 여기 아마 문재인 정부 초기를 상징하는 자유한국당의 발목 잡기를 대표할 만한 문건이 그냥 하늘이 덮고 있어. 이런 걸 어떻게 잡아냈냐. 오늘은 그냥이란 말이 뭐야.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조국 조지면서도 떠드는 날이라고. 그들의 그 마인드를 그대로 보여주는 정말 어마어마한 해프닝이에요. 그리고 또 있어. 문정인 교수, 우리가 좀 전에 이야기했던 교수에 대해서는 문정인인 무슬림인지 반미 생각 가진 사람 특보라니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미친년 같으니라고.
무슬림이랑 반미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네 이거.
그리고 민경욱 그 눈 부릅뜨고 KBS 9시 뉴스를 수년간 진행했던, 제가 트윗 처음 막 시작했을 때 민경욱 이의 트윗 반응을 보고 정말 분노했던 그때도요. KBS 앵커로 있으면서 제대로 된 보도하라고 막 항의 문자 가잖아요. 그러면 다 그대로 싸붙였던 놈이 민경욱인데, 민경욱도 문자 이거예요. 받은 문자 이 사람의. 자유당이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국회 밖에 나와서 전원 삭발하고 장애 단식 투쟁을 해야 합니다라고 그 문자가 왔어요. 그런데 민경욱이 답까지 지켰어요. 그 시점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아, 뭘 고심을 해.
<laughs> 나가 이 새끼들아.
그냥 고민하지 말고 바로 바로 질러. 국민들은 다 준비돼 있다니까.
아이씨, 아 진짜.
삭발을 하지 말고 모가지를 자르지.
아휴, 한숨만 나옵니다.
이 한숨들을 그대로 모아서 내보내드릴게요. 우리 한숨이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김정재 이 아줌마 좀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조국은 대한민국이에요. 저의 조국은 대한민국이거든요. 그걸 조지면 어떡해요. 대한민국이 국회의원씩이나 된 인간이.
국회의원이 조국을 조져?
그러니까
김정재 씨가 여자분이었어요?
예.
아, 그랬어요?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구글링 해보니까 여자 얼굴이 뜨던데요.
그랬어?
네. 아,
아이 참. 근데 조져? 말들을 왜 이래?
그러니까 품격이 너무 개 같아요. 진짜 품격이.
그러니까 국회의원. 아,
자유한국당이 사실 해체돼서 리세팅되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것이 마지막이길 바랍니다. 통합진보당 해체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해산.
그 방식으로 하면 박근혜 그 게이트를 거치면서 나라가 풍비박산 났을 때 대통령 권한대행이 박근혜가 임명한 황교안이 아니었다고 정권이 바뀐 상황이었다 그러면요. 당연하게 정당 해산 청구를 할 수 있을 정도 사안이었어요. 그러니까 가끔씩 그 정치적 용어로 폐족이란 말 쓰잖아요.
예.
완벽한 폐족이 된 사람들이에요. 근데 국무총리 처음 임명한 것부터 딴지를 걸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지금 여기까지 오는 거거든요. 내버려 두면 안 되는 거라서 지금 뭐 서울에서도 날마다 자유한국당 앞에서 당사에서 지금 시위하고 있고 심지어 대구에서도 그게 시작됐거든요.
예, 지난 월요일부터 예. 예, 오늘부터 대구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작년 겨울을 거치면서 촛불을 들었던 기억들을 갖고 있다고 하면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마어마하게 잘못을 하고 있다면 모를까. 어쩌면 있을 수 있는 실수 정도 저는 애교로 보거든요. 그 정도 갖고 욕을 먹을 상황도 아니고 막 갑작스럽게 대통령 임명된다는 게 대통령 당선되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대통령 수업을 수년간 하기는 했지만 대세론 후보였지만 당선될 걸 가정하고 할 수 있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왜 그러냐면은 대통령 다 된 것처럼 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준비는 못해요. 예를 들어서 그런 보도가 나왔어요. 대통령 선거 전에. 장관들은 바로바로 임명이 못 되니까 차관급들만 불러다가 임명하고 차관들로 당분간은 행정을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당장 캠프에서 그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그런 일 없다고? 왜 그러냐면 그게 온갖 설왕설래를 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사 시스템은 청와대 들어갔더니 다 붕괴되어 있어. 미니미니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내용이거든요. 대통령이 찍어서 마차를 보건복지부 장관에 임명했으면 어떻겠어요? 라고 하면 그때서 이 사람을 검증합니다. 그게 박근혜 시스템이었다고요.
예.
그러니 대통령이 올리고 싶은 사람을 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대로 청문회에 온갖 더러운 걸 갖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시스템이 붕괴됐다는 말은 그 인사풀도 없을 뿐더러 현재 똑같은 일을 했을 민정수석실 같은데 이런데 그런 시스템이 없다가 보니까 다시 조국 수석 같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걸 세팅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방식은 어떤 거예요? 아래로부터 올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뭐 TF도 있는 것이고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떤 어떤 장관에 누구누구를 임명하면 좋겠다라고 막 3배수, 4배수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것을 대통령한테 올리고 그걸 대통령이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에요. 낙점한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붓으로 낙점하는 옛날에 이야기였어요. 낙점하면은 그 두 사람을 또 정밀 검증해가지고 누가 더 도덕성이 있고 의혹 같은 거 비리 같은 거 없냐로 그 방식은 완전히 다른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초반에 개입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 후보군을 모을 때는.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지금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해준 말이 가장 정답이라고 봐요. 그 무능력했던 시스템을 정상으로 돌리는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실수에 대해서 지금 물고 넘어지는 거고, 그리고 조국을 조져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청와대의 코어를 조국으로 보는 거예요. 차마 문재인 대통령 물러가라는 말을 못하니.
지금 걔네들 자유한국당이나 옛날에 그 새누리류와 그 추종자들의 입장에서는 조국 민정수석만 끌어내리면 자기들이 살 수 있는 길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특히 검찰개혁 문제에 있어서는 조국 민정수석이 없으면 유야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청와대에서는 아까 푸른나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인사 추천 시스템을 완전히 지금 자리 잡아 가고 있어요. 거의 자리 잡은 것 같아요.
특히 검찰총장 인사에 관해서는 지금 검찰 내부에서 오늘자로 검찰총장 인사추천위원회가 가동이 돼가지고 현직 검사 7명, 전직 검사 6명을 추천을 해서 검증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아래에서부터 시작해서 가는 거죠. 이런 시스템이 지금 거의 자리가 잡았어요. 며칠 만에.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그렇게 망가뜨려 놓은 그 국정을 바로잡아가는 모습을 자기들이 또 그렇게 발목 걸고 이상한 헛소리나 해대고 이러는 거는 정말로 이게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다양성의 목소리가 필요하다고 하지만 과연 존재할 필요성이 있는 것인가? 자유한국당이 정말 심각한 고민을 하게 돼요. 이거는 해산을 시켜버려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아니 뭐 지금 문자 행동이나 항의 전화가 엄청나게 온다고 하는데 전화를 하면 응원 전화가 폭주한다고 그렇게 전화를 받는데요. 그러면서 <laughs> 조진다가 욕도 아니고 비속어도 아니고 국어사전에 나오는 말이라고 하면서 항의 전화를 녹음한다고 협박까지 한다고 합니다.
국어사전에 나오면 해도 되는구나.
여러분, 트위터나 구글에 김정재라고 검색하시면 휴대폰 번호가 하나 뜹니다.
개새끼들 이런 거. 아유, 한참 됐어요.
네.
예.
010 네, 씁니다.
삐. <laughs>
이제 이건 정말 이상한 실드다. 국어사전에 나오는 거 제가 알려드려 볼까요? 놈? 대통령한테 나쁜 놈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놈이란 말이 사전에 나오니?
합당하다.
합당한 거야? 자유한국당을 해체시키던가. 실제로 그거 맞아요. 저도 그런 얘기 계속 하잖아요. 자유한국당은 협치 대상이 아니라고.
청산의 대상, 척살의 대상.
그래서 그러니까 살인자들이 자기가 죽인 사람 장례식에 와가지고 밥 따르려고 지금 난리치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라고요. 그럴 때 자유한국당이 누려야 될 것은 없어요. 근데 지금 우리들 입장에서 이런 게 있어요. 뭐 다른 방송 제목으로도 나갔지만 얘들은 지금 대선 불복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저러지랄을 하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저는 정말 이해는 이런 방식으로 자유한국당 해체를 법무부 장관이 황교안 때처럼 헌법재판소에 제소를 내서 날려버렸으면 어떨까?
아니, 법리적으로는 충분히 해요. 쟤네들 구새누리당 이 얘네들을 보면 민주주의 원칙에 맞지 않는 정당이라는 것은 얘네들이 해왔던 활동 내역, 북과의 내통, 총풍 사건부터 시작해서 북한과의 내통 관계였던 부분들, 그다음에 미국에게 우리나라 국익을 팔아넘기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 얼마든지 가능해요. 100번 이상도 해산이 가능해요. 법리적으로.
너무 좀 어려운 문제네요. 감정적으로야 100번이라도 이렇게 해체하면 좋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그 통진당 해산할 때 그 근거로 이렇게 그 책 잡혔던 게 뭐 간첩 활동이니 뭐니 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그 국민 감정을 크게 건드렸던 거잖아요. 근데 이 지금 자유한국당이 꼴보기 싫은 건 어쩔 수가 없지만 그 정도의 감정을 건드리는 일이 없으면 여론을 만들기도 힘들 것 같고, 깝깝하네요, 진짜 생각할수록.
아니, 조금 두고 보면 아마 계속 겨울 나오면서 여론이 만들어질 거예요.
예.
실제로요. 지금 최근에 홍준표의 언행, 그리고 강동호 서울시당위원장의 언행, 그리고 이철우의 언행 이런 것들을 다 비추었을 때 국회 운영위원회도 내놓지 않고 여당인 척 한다는 건 아직도 대통령이 박근혜란 소리잖아요.
네. 어휴.
대선 불복이잖아. 대선 불복이라는 게 박근혜 정권 때로 들어가 보면요. 엄청나 어마어마했어요. 그 프레임이.
예.
대선 불복하는 거냐? 다 이런 식이었잖아요. 무슨 말을 못하게 만들어.
그걸로 다 끝냈죠. 예.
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 해체를 정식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때라고 국민들 입장에서. 그건 바로 현 정부에서는 못하고요. 국민들이 모여가지고 자유한국당 해체를 계속 요구하고 수백만 명이 모인다고 하면 한 번쯤 생각해봐야 됩니다.
지난주부터 여의도 당사 앞에서 집회가 시작이 됐죠.
네. 적폐. 지난 17일부터 그런 일이 있어.
언론들이 좀 도와줘야 되는데요.
아직 멀었죠.
아직 좀 많이 멀었죠, 그건.
알겠습니다. 관련된 트윗 있으시면 하나씩만.
송문공의 뉴스레터님이 올려주셨습니다. 대구에서도 자유한국당 해체 요구 시위가 시작되었다. 국정방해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했음을 보여주는 증거다. 국민을 이긴 정치 세력은 없다. 자업자득 결과로 국민에 의한 강제 해체가 시작된 것이며 시민혁명으로의 전개를 의심치 않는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유도광님의 트윗입니다. 이런 개잡것들이 왜 내 조국을 조지면서 떠드냐. 그러는 넌 조국이 어디냐. 네 조국으로 떠나라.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오, 저랑 그 생각이 똑같네요. 저의 조국은 대한민국이거든요.
우공 이사님이 돼지발정당 의원들의 언어 수준이 남녀 의원을 불문하고 모두 천박저급한 것은 특별 과외라도 하나 봅니다. 라고 하셨어요. 이 어디서 전문적으로 배우긴 하나 봐요. 그래서 이게 돌려 쓰고 뭐 다시 쓰고 우려 쓰고 다시 하나 보는데 <laughs> 정말 이렇게 한번 제대로 한번 조졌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조져야 될지 방법이 생각이 안 나서 답답하네요.
뭐 우리는 박근혜 정권도 끝냈어요. 촛불만 들고도. 그런데 뭐 하물며 지푸라기 같은 자유한국당 정도야 뭐 별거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우리가 시간을 못 참는 거죠, 지금.
네, 마음이 급한 거지.
이언주도 그렇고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알겠습니다. 재밌는 트윗 까보기 마치겠습니다.
이나 된 인간이.
국회의원이 조국을 조져?
그러니까
김정재 씨가 여자분이었어요?
네.
아, 그랬어요?
그렇더라고요.
아,
보니까 구글링해 보니까 여자 얼굴이 뜨던데요.
그랬어?
네.
아,
아이 참. 근데 조져? 말들을 왜 이래?
그러니까 품격이 너무 개 같아요. 진짜 품격이.
그러니까 국회의원. 아,
자유한국당이 사실 해체돼서 리세팅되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것이 마지막이길 바랍니다. 통합진보당 해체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해산.
그 방식으로 하면 박근혜 그 게이트를 거치면서 나라가 풍비박산 났을 때 대통령 권한대행이 박근혜가 임명한 황교안이 아니었다고 정권이 바뀐 상황이었다 그러면요. 당연하게 정당 해산 청구를 할 수 있을 정도 사안이었어요. 그러니까 가끔씩 그 정치적 용어로 폐족이란 말 쓰잖아요.
예.
완벽한 폐족이 된 사람들이에요. 근데 국무총리 처음 임명한 것부터 딴지를 걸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지금 여기까지 오는 거거든요. 내버려 두면 안 되는 거라서 지금 뭐.
그러니까 이네 이거.
그리고 민경욱 그 눈 부릅뜨고 KBS 9시 뉴스를 수년간 진행했던, 제가 트윗 처음 막 시작했을 때 민경욱 이의 트윗 반응을 보고 정말 분노했던 그때도요. KBS 앵커로 있으면서 제대로 된 보도하라고 막 항의 문자 가잖아요. 그러면 다 그대로 싸붙였던 놈이 민경욱인데, 민경욱도 문자 이거예요. 받은 문자 이 사람의. 자유당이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국회 밖에 나와서 전원 삭발하고 장애 단식 투쟁을 해야 합니다라고 그 문자가 왔어요. 그런데 민경욱이 답까지 지켰어요. 그 시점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아, 뭘 고심을 해.
<laughs> 나가 이 새끼들아.
그냥 고민하지 말고 바로 질러. 국민들은 다 준비돼 있다니까.
아이씨, 진짜.
삭발을 하지 말고 모가지를 자르지.
아휴, 한숨만 나옵니다.
이 한숨들을 그대로 모아서 내보내드릴게요. 우리 한숨이 이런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김정재 이 아줌마 좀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조국은 대한민국이에요. 저의 조국은 대한민국이거든요. 그걸 조지면 어떡해요. 대한민국이 국회의원식.
서울에서도 날마다 자유한국당 앞에서 당사에서 지금 시위하고 있고, 심지어 대구에서도 그게 시작됐거든요.
예, 지난 월요일부터 예, 오늘부터 대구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작년 겨울을 거치면서 촛불을 들었던 기억들을 갖고 있다고 하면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마어마하게 잘못을 하고 있다면 모를까. 어쩌면 있을 수 있는 실수 정도 저는 애교로 보거든요. 그 정도 갖고 욕을 먹을 상황도 아니고 막 갑작스럽게 대통령 임명된다는 게, 대통령 당선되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대통령 수업을 수년간 하기는 했지만 대세론 후보였지만 당선될 걸 가정하고 할 수 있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왜 그러냐면은 대통령 다 된 것처럼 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준비는 못해요. 예를 들어서 그런 보도가 나왔어요. 대통령 선거 전에 장관들은 바로바로 임명이 못 되니까 차관급들만 불러다가 임명하고 차관들로 당분간은 행정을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당장 캠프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런 일 없다고? 왜 그러냐면 그게 온갖 설왕설래를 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사 시스템은 청와대 들어갔더니 김정재의 조국은 대한민국인데?
<laughs> 아, 이런 거 가지고 웃어주면 안 되는데. <laughs> 웃어버렸다.
그렇지.
<laughs>
그 김정재 자유한국당 의원의 그 문자가 사진에 찍혀서 언론에 찍혀가지고 포착이 됐는데, 아, 그거 보는 순간 이게 꼭지가 도는 거 있잖아요. 안경환 건 계속료 집요하게 집요하게. 오늘은 그냥 조국 조지면서 떠드는 날입니다. 여기 아마 문재인 정부 초기를 상징하는 자유한국당의 발목 잡기를 대표할 만한 문건이 그냥 하늘이 덮고 있어. 이런 걸 어떻게 잡아냈냐. 오늘은 그냥이란 말이 뭐야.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조국 조지면서도 떠드는 날이라고. 그들의 그 마인드를 그대로 보여주는 정말 어마어마한 해프닝이에요. 그리고 또 있어. 문정인 교수, 우리가 좀 전에 이야기했던 교수에 대해서는 문정인인 무슬림인지 반미 생각 가진 사람 특보라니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미친년 같으니라고.
무슬림이랑 반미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다 붕괴되어 있어. 미니미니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내용이거든요. 대통령이 찍어서 마차를 보건복지부 장관에 임명했으면 어떻겠어요? 라고 하면 그때서 이 사람을 검증합니다. 그게 박근혜 시스템이었다고요.
예.
그러니 대통령이 올리고 싶은 사람을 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대로 청문회에 온갖 더러운 걸 갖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시스템이 붕괴됐다는 말은 그 인사풀도 없을 뿐더러 현재 똑같은 일을 했을 민정수석실 같은데 이런데 그런 시스템이 없다가 보니까 다시 조국 수석 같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걸 세팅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방식은 어떤 거예요? 아래로부터 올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뭐 TF도 있는 것이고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떤 어떤 장관에 누구누구를 임명하면 좋겠다라고 막 3배수, 4배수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것을 대통령한테 올리고 그걸 대통령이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에요. 낙점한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붓으로 낙점하는 옛날에 이야기했어요. 낙점하면은 그 두 사람을 또 정밀 검증해가지고 누가 더 도덕성이 있고 의혹 같은 거 비리 같은 거 없냐로 그 방식은 완전히 다른.